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법규 강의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우리 그 착한 사람을 뭐라 그래요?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을 다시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다면, 하나는 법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 그걸 우리 유식한 사람이라고 할까요? 하여튼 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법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어떤 게 범법 행위고 어떤 게 합법화된 행위인지를 알아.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범법 행위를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히 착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비해서 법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 또 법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도 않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범법 행위를 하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그냥 남을 도와주는 입장에서 했는데요. 근데 그게 나중에 범법 행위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보면 우리가 나중에 이제 간호사가 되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뭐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행위를 하다 보니까 꼭 범법 행위를 나도 모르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희한하게 닥터들은 유식합니다. 똑같이 법을 배우거든요. 우리랑 똑같이 배우는데 불구하고 이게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그 행위를, 이렇게 범법 행위를 살짝살짝 피해서 살아남아요. 그런데 우리가 꼭 애전에게 처음 주는 건 우리 간호사들. 왜? 법에 대해서 무지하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주 속상해 죽겠습니다. 이게 뻔히 눈이 보여요. 이게 범법 행위라는 걸. 근데 본인은 몰랐었대요. 근데 몰랐었다고 해서 법정인 곳에서 저 몰랐는데요 라고 해서 죄를 가, 감해주진 않잖아요. 그래서 꼭 우리가 독박을 쓰게 되는 게 우리 간호사들. 근데 이런 거를 모르고 대부분 현장에 계시는 교수님들은 아, 이거 법규 이거 골치 아프다. 그래서 어떤 교수님은 많이 나오는 문제만 딱 보고 아예 법규 과목을 없애버리는 학교도 있어요. 있어요. 그러고 나서 기출문제 딱 보고 이것만 외워 라고 해서 간신히 국가고시만 통과하는 그런 학교도 한 군데 있습니다. 어느 학교라고 얘기는 하지 못하겠는데, 근데 그 학생들은 떨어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법은 붙긴 붙어요. 붙긴 붙는데 이제 생활하면서 법을 모르니까 혼자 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법은 우리가 간호사 생활을 하려면 이건 죽을 때까지 좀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를 시험을 앞두고 시험에 대해서 대비하는 그런 식의 단기적인 수업보다는 장기적인 수업이 좀 나을 것 같아요. 장기적인. 그래서 오늘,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핸드폰 다 있으시잖아요. 핸드폰에 앱을 하나 까시는데요. 앱이 법제처라는 앱이 있어요. 법제처. 이걸 꼭 하나 깔아두세요. 그래서 깔아둬갖고, 그 다음에 툭하면 잘 모르겠다. 그럼 무조건 뒤져보시면 돼. 우리랑 관련된 법은 모두 열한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잘 모르겠다. 이거에 대해서 내가 지금 하는 행위가 범법 행위인지 합법화된 행위인지 모르겠다. 그럼 찾아보시면 웬만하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시면 되고요. 만약 이래도 저래도 모르겠다. 그러면 나중에 저한테 핸드폰으로 연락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제가 법에 대해서는 대응하도록 힘을 좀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자, 우리 법을 공부하기 전에 기본적인 게